와우, 이게 바로 홍매향이란 겁니다. 홍매향. 저도 이번에 이제 처음 알은 귤인데 이게 취급하는 농가가 엄청 유니크하대요. 일반 귤보다 이렇게 주황색 빛을 띠는 게 좀 특징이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껍질이 엄청 두껍다. 두꺼우면서도 얇아요, 껍질이. 까봤는데 일반 귤이랑 생김새가 똑같네요. 아, 근데 향이 되게 좋다. 와, 신맛도 강하고 단맛도 강해요. 진짜 새콤달콤. 음, 일반 귤에 비해 되게 식감이 두껍습니다. 오, 맛은 진짜 있는데 비싸가지고 몇 명이나 사 먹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래도 선물용으로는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필 링크를 누르셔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결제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요.